안녕하세요. 영어 스피킹 코치 성재원입니다. 오늘은 저와 교통에 관련된 영어 단어들 같이 배워볼 거고요. 그리고 이 단어를 활용해서 문장을 만드는 것까지 해볼게요. 나중에 우리가 단어만 얘기할 게 아니라 문장을 얘기할 줄 알아야 되잖아요. 그래서 한 번, 두 번, 두 가지 스텝을 통해서 확실하게 한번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 단어부터 하나씩 가보도록 할게요. 첫 번째는요, 우리가 타는 버스입니다. 그냥 버스라고 하는 게 아니라 가볍게라도 멜로디를 주신다면 듣는 사람이 훨씬 더 잘 알아들을 수 있을 거예요. 버스, 버스. 네, 약간 이게 어색하신 분들은요, 고개 한번 살짝 끄덕여 주시면 됩니다. 버스. 이런 느낌으로 가는 거죠. 자, 우리가 타는 버스는 버스라고 하는데 문장을 볼게요. 그는 버스를 타고 출근한다. 이런 문장도 나중에 우리가 만들 줄 알아야겠죠? 자, 같이 한번 하면 이렇게 됩니다. He goes to work by bus. 네, 가장 먼저 주어, 동사 이걸로 문장이 시작되는데요. 주어는 he, 그 남자를 얘기하고 있으니까 he가 나오면 되고요. 자, 그 다음에 이거는 덩어리로 기억해 주시는 게 좋습니다. 그냥 가다는 go지만 출근하러 가거나 일하러 간다라고 할 때는 go to work. 근데 주어가 he죠. 그럴 때는 네, 이 삼 인칭 단수라고 하는데요. 나와 너가 아니라 뭐 그 남자, 그 여자, 그것 이런 주어가 만약 온다면 goes 이렇게 형태를 바꿔주시면 됩니다. 그래서 he goes to work, he goes to work. 여기까지 우리가 한 번에 나올 수 있도록 연습해 주시는 거죠. He goes to work. 그는 출근을 합니다. 라고 하고 있고요. 자, 이제 뭐 누구랑 같이 출근하는지, 뭐를 타고 하는지 이런 추가 정보들을 뒤를 빼주시면 됩니다. 이게 한국어와 순서가 조금 달라서 헷갈릴 수가 있는데요. 일단 주어 동사로 기본적인 내 설명을 한 다음에 추가 느낌을 뒤에 줘보자. 이거를 계속해서 한번 연습해 보는 겁니다. 우리가 영어를 하루에 한 시간 공부한다고 하더라도 이 스물세 시간 동안은 거의 한국어를 쓰고 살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지금 이 순간에 조금 더 집중해 주시면 좋아요. He goes to work. 자, 그 다음에 by bus라고 나와 있는데요. 그냥 버스는 버스이지만 어떤 교통수단, 뭐뭐를 타고라고 할 때는 by를 사용해 주시면 됩니다. By bus. 이거를 하나의 덩어리로 기억해 주시잖아요. 그럼 나중에 뭐 지하철이라고 하면 by subway, 차라고 하면 by car 이런 식으로 교통수단만 바꾸면 되는 거죠. 그래서 by 다음에 어떤 교통수단이 나와서 무엇 무엇을 타고라는 의미가 될 수 있다. 그리고 오늘 배운 게 버스니까 by bus 이렇게 완성입니다. 다시 한번 전체 문장 얘기해 볼게요. He goes to work by bus. 한 번 더요. He goes to work by bus.
이거는 뭐 동사에 특히 뭐 다른 거 안 붙이고 단순 현재형으로 사용됐기 때문에 그는 평소에 늘 네, 버스를 타고 출근한다고 볼 수 있습니다. 그 느낌까지 같이 가져가 주세요. 자, 그 다음 두 번째는요, 셔틀버스인데요. 이거는 제가 미국 여행을 할 때 한번 네, 겪었던 건데 그때 살짝 영어 공부를 한 상태에서 가서 셔틀버스, 셔틀버스 라고 하니까 이 공항 직원이 잘 못 알아듣는 거예요. 저는 그때 처음에 영어 공부를 할 때는 굉장히 소심해서 어, 아, sorry 이렇게 했겠지만 영어 공부를 좀 하고 마인드 컨트롤 많이 한 상태에서 계속해서 이 멜로디를 주기 시작했어요. 어, 셔틀버스, 셔틀버스, 셔틀버스 이렇게 막 뭐 손짓이랑 얘기하니까 그쪽에서 아, 셔틀버스, 거의 셔틀버스라고 이렇게 얘기하더라고요. 네, 물론 셔틀이라고 해도 알아들으시는 분들도 있고요. 혹시 못 알아듣는다면 이렇게 멜로디를 계속 한번 바꿔서 주시는 것도 추천해드립니다. 여기서도 한번 셔틀버스 이 정도 느낌으로 한번 해볼게요. 셔틀버스 이렇게 또박또박 얘기하면 상대방이 알아들을 확률이 훅 줄어들 겁니다. 셔틀버스 이 느낌으로 같이 해볼게요. 자, 그럼 문장 보면요. 셔틀버스는 어디에서 타나요? 우리가 뭐 호텔 같은 거 가거나 그럴 때 셔틀버스를 타는 장소가 궁금할 때 있잖아요. 그럴 때 쓸 수 있는 표현입니다. 다 같이 만들어 보면 이렇게 됩니다. Where can I take the shuttle bus? Where can I? 이거 여행 영어에서 굉장히 많이 등장하는 건데요. 하나씩 보면 where는 어디, 장소를 묻는 표현이죠. 그리고 can I? 제가 뭐뭐 해도 될까요? 라고 내가 할 수 있는지를 묻고 있어요. 같이 붙이면 where can I? 제가 어디서 할 수 있죠? 라고 물어보는 그런 표현이 됩니다. 자, 이게 하나의 또 패턴으로 사용될 수 있으니까 이것도 같이 기억해 주시면 좋습니다. Where can I? Where can I? Where에 강세 주시면서 얘기하시면 되고요. 두 번째 의미 다리 보면요. Take the shuttle bus. 일반적으로 어떤 대중교통 같은 걸 탄다라고 할 때 take란 동사를 많이 쓰거든요. 그래서 take the shuttle bus. 그 셔틀버스는 어디에서 타나요? 라고 묻고 있는 거죠. 이 덩어리 느낌으로 take the shuttle bus 외워주셔도 좋습니다. 다시 한번 얘기해보면 Where can I take the shuttle bus? Where can I take the shuttle bus? 이렇게 한 문장 끝까지 한번 가져가 주셔도 좋아요. 다시 해볼게요. Where can I take the shuttle bus? 이렇게 문장이 완성될 수가 있는 거죠. 요거 나중에 a를 붙이는지 the를 붙이는지 많이들 물어보시는데요. 일단 기본 느낌이 모르는 거, 그냥 일반적인 하나, 그거 얘기할 때는 a를 사용해 주시고요. 너와 내가 아는 거. 만약 제가 이 호텔에 묵는다면 셔틀버스는 당연히 이 호텔에서 운영하는 그 셔틀버스겠죠. 이렇게 서로 아는 것에는 the를 붙여준다 라고 생각해 주시면 됩니다. 자, 그 다음에 계속 가보면요. 이번에는 지하철. 제가 매일 타고 다니는 그 지하철은요. Subway, Subway. 네, 너무 subway 이거 안 됩니다. Subway. 고개 한번 살짝 끄덕여 보세요. Subway. 서브가 아니고 약간 sub. 이 정도 느낌으로 되죠? 그렇게 멜로디를 같이 연습해 주시면 됩니다. 자, 이 그림 보면서 외워주셔도 좋고요. 여러분 지하철 타실 때마다 subway, no, subway 이렇게 혼잣말 한 번씩 해보셔도 좋습니다. 문장 볼게요. 그녀는 지하철에 타고 있다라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제가 얘기하고 싶은 건요, 이렇게 두 다리를 이렇게 해서 타고 있는 거, 이 동작을 한번 얘기해 보고 싶은 거예요. 그러면 영어로 이렇게 할 수 있어요. She is getting on the subway. 어, 물론 take를 사용해서 take the subway 이렇게 하셔도 괜찮습니다. 그게 일반적으로 어떤 대중교통을 타다라는 느낌인데요. 제가 방금 말씀드린 건 어떤 움직임이죠. 지금 이렇게 타고 있는 동작, 이거를 좀 더 생생하게 말해주는 게 get on입니다. 어, 타다보다는 탑승하다 정도가 더 알맞은 느낌이죠. 거기다가 우리가 진행형까지 사용하고 있죠. 그냥 get이 아니고요. Is getting on the subway. 그러면 지금 진행 중인 거, 지금 타고 있는 거라고 봐주시면 되는 거죠. 그래서 어, 야, 야, 걔 어디 갔어? 어? 걔 지금 지하철 탄다. 이런 느낌이라고 봐주시면 됩니다. She is getting on the subway. She's getting on the subway. 나중에 제가 지하철 이제 막 타려고 할 때, 탈 때 누가 전화가 온다면 아, I'm getting on the subway. 나 지금 지하철 타고 있지. 이렇게 얘기해 줄 수도 있는 거죠. 네, 그래서 요거는 take를 먼저 여러분들께서 기억해 주시면 되고요. 아, 어떤 움직임은 get on을 사용하는구나 라고 플러스로 봐주시면 됩니다. 자, 계속 가볼게요. 이번에는 train, 기차죠. 우리가 자주 타는 기차는요, train이 아니고요. 입을 약간 모아줘 보세요. 보통 이 R 사운드로 시작하거나 아니면 두 번째 글자에 R이 있는 경우는 입을 모아준 상태에서 단어를 시작해 주시면 됩니다. 그러면 train. 내가 아무리 트라고 얘기해 주고 싶어도 트는 약간 이런 입모양이잖아요. 이 입모양에서는 train, 추 사운드가 나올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이제부터는 train이 아니고 train 이렇게 한번 가져가 볼게요. 자, 문장 한번 같이 보면요. 기차가 연착하면 어떻게 하지? 아, 어쩌지? 이 어쩌지란 느낌을 영어로 이렇게 합니다. What if? 이거는 한 번에 외워주시면 돼요. What if? 느낌을 살리는 겁니다. 아, 어떻게 해? What if? What if를 사용해 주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는 문장을 넣어주시면 되는데 기차가 늦었다. The train is late. 네, train 아니죠? The train is late. 기차가 늦었다라는 일반적인 문장 가지고 오면 돼요. 어떤 문장이든 가장 앞에 what if 그렇게 붙는다면 아, 이거 하면 어쩌지? 어떻게 하지? 라는 걱정을 나타내는 그런 문장인 거죠. 네, 다시 해볼게요. What if the train is late?
만약 기차가 늦으면 비행기도 못 타고 그럼 거기 숙소도 날리고 이렇게 점점 여행 같은 데 가보면 이게 다 연결되어 있잖아요. 보통 좀 여유롭게 한다고 해도 좀 이게 잘 안 맞는 경우가 있더라고요. 특히 이제 조금 외곽 쪽에 나가면 저도 이런 문제를 겪어봤는데 그럴 때마다 혼자 발을 동동 구르면서 아, what if the train is late? 네, 이거는 여러분이 걱정했던 기억 하나 꺼내서 그 다음에 얘기해 주시면 더 기억이 잘 될 거예요. What if the train is late? 나중에 뭐 subway, bus 이런 것들로 바꿔주셔도 좋습니다. 자, 그 다음에 가보면 이번에는 car. 우리가 일반적으로 타는 차는 car. 너무 car보다는 car, car, r. 약간 car 이렇게 부드럽게 얘기해 주시면 됩니다. 이게 너무 R 사운드로 완벽하게 만들기 위한 그런 발음 연습을 해주셔도 되지만 그것보다는 저는 문장 만들기와 가벼운 멜로디 타기 정도만 해주시면 좋겠다고 말씀드리고 있습니다. 나중에 욕심 생기시는 분들은요, 이 해당 발음을 좀 더 깊게 파고드시면 됩니다. 자, 그러면 문장을 볼게요. 자, 이번에는요, 나는 내일 차를 살 거야. 차 살 거야. 이런 느낌을 한번 얘기해 보도록 하겠는데요. 정답은 여러 개 나올 수 있습니다. 그 중에 하나의 정답을 알려드릴게요. 바로 I'm going to buy a car tomorrow. 자, 여기서 지금 제가 I'm going to buy a car 이라고 했습니다. 뭔가 아무 생각 없이 있다가 어, 나 차 살 거야. 이렇게 얘기했을까요? 아니면 아, 뭔가 어, 차를 사야겠다라는 계획이나 마음이 가진 상태에서 얘기한 걸까요? 네, 정답은 두 번째입니다. 그냥 이 순간에 나 이거 할래라고 하면 보통 will을 사용하고요. 뭔가 결심이나 계획을 가지고 있는 상태에서 얘기를 했다면 I'm going to, 이 be going to가 더 잘 어울리죠. 네, 물론 이런 거 실수해도 막 왜 실수했어? 너가 얘기하는 거 하나도 못 알아듣겠다. 이건 아닐 거예요. 네, <laughs> 이거는 이제 시험을 치르시는 분이나 좀 더 정확하게 얘기해야 되는 특정 직업에 계신 분들은 이렇게 구분하는 걸 연습해 주셔야 됩니다. 하지만 여러분들은 그냥 아, 그런 게 있구나 정도 기억해 주셔도 좋아요. 일단 연습하는 거니까 뭔가 계획이 가지고 있는 느낌, 음, 차를 사야겠다. 그 상태에서 I'm going to buy a car. The car가 아니고 a car라고 하면 뭐 특정 차가 아니고 그냥 차 한 대라고 봐주시면 됩니다. 자, 그 다음에 어떤 시간이나 장소는 제일 끝에 나오죠. Tomorrow 맨 끝에 가져오도록 할게요. I'm going to buy a car tomorrow. 자, 제가 살짝씩 끊었는데 느껴지시나요? I'm going to Buy a car tomorrow. 이렇게 의미 단위별로 하나씩 기억해 주시면 더 잘 외우실 수 있을 겁니다. 자, 계속 한번 가볼게요. 이번에는요, 택시인데요. 우리가 가볍게 택시 얘기하죠. 근데 이제 미드나 영화 보면 택시가 아니고 탁시. 약간 좀 과장하면 탁시 정도로까지 들리는데요. 여러분들도 그냥 택시라고 또박또박 얘기하기보다는 택시, 좀 더 입을 크게 벌려서 강조한 느낌, 택시, 이 정도로 해주시는 걸 더 추천해 드릴게요. 나중에 혹시 택시라고 했는데 못 알아들으면 오늘 제가 했던 말 기억하면서 더 과장되게 한번 만들어 보는 겁니다. 자, 문장을 보면요. 내가 너한테 택시 불러줄게. 내가 보통 내가 뭐 택시 어플 같은 거나 그런 걸 알고 있고 얘는 모르고 있다. 그러면 아, 내가 너한테 택시 불러줄게. 이렇게 얘기하는데요. 이거를 영어로 얘기한다면 I will call you a taxi. 이 덩어리 표현이 있습니다. Call a taxi. call은 부르다라는 느낌을 또 가지고 있죠. 택시를 부르다를 call a taxi, call a taxi. 이렇게 만드는데요. 그 중간에 뭐가 들어갔죠? Call you a taxi. You, 당신이 들어갔죠? 네, 그래서 이건 택시를 부르다가 아니라 택시를 너한테 불러주다라는 의미가 됩니다. You 말고도 뭐 철수, 영희, 미나 등등 사람 이름을 넣으셔서 누구누구에게 뭐 택시를 불러주다라는 의미가 될 수도 있어요. I will. 이거는 뭐 계획 같은 건 없고요. 그냥 할게. 이 정도 느낌이라고 봐주시면 되겠죠? 앞에 be going to랑 will. 아, 이런 게 있구나 정도 또 기억하고 넘어가시면 됩니다. I will call you a taxi. 내가 너에게 택시를 불러줄게 라는 의미가 되는 거죠. I will call you a taxi. I will call you a taxi. 이렇게 말씀해 주시면 됩니다. 자, 계속 가보겠습니다. 자, 이번에는 네, 비행기를 말하죠. 우리가 여행 갈 때마다 지금은 못하고 있지만 어, 저는 가끔씩 타긴 합니다. 저 고향 울산 내려갈 때 저기 김포공항에서 울산공항까지 비행기 타고 가면 이게 시간만 잘 맞춰가면 굉장히 싸고 빠르거든요. 요즘 좀 애용하기 시작한 그 비행기 바로 plane이라고 얘기합니다. 네, airplane이라고 얘기하기도 하는데요. 뭐 줄여서 가볍게 plane이라고 한번 해볼게요. 저는 줄이는 걸 더 좋아하긴 합니다. 자, 이 비행기는 plane. 자, 그러면 자, 요거 한번 보도록 할게요. 그는 비행기에 타고 있다. 얘 어디가 있는 거야? 어? 걔 고향 내려간다고 했는데 지금 비행기 타고 있어. 자, 이렇게 어디 안에 있다 라는 느낌. 근데 안에 있다라기보다는 이런 대중교통 같은 것들, 특히 내 두 발을 땅에 디뎌서 타는 대중교통, 비행기도 있고 기차도 있고 뭐 이런 택시는 몸을 구겨서 들어가는 거고요. 버스는 보통 두 발로 걸어가죠. 이런 건 on을 사용합니다. 그래서 이거 외워주셔도 좋아요. On the plane.
On the bus, on the subway, on the train. 이렇게 내 두 발을 이렇게 디뎌서 가는 거면 on입니다. 그리고 이거 참고로 말씀드린데 in the taxi 이렇게 몸을 구겨서 공간 안으로 들어가는 것들은 보통 in을 많이 사용해요. 그래서 여기서도 he is, 그는 뭐뭐입니다. On the plane, 비행기에 있습니다 라는 그런 표현이 되는 거죠. He is on the plane. I'm on the plane. She is on the subway. He is on the train. 뭐 대중교통만 바꾸고 주어만 바꾸면 얼마든지 다양한 문장을 만들 수가 있는 거죠. 네, 그것을 위해서 기본적으로 우리가 He is on the plane 이 문장부터 한번 연습해 보는 겁니다. 다시 한번 해볼까요? He is on the plane. 나중에는 그냥 툭 치면 on the plane, on the plane 바로 나올 수 있도록 이런 거는 사실 덩어리로 같이 외우는 걸 추천해 드립니다. 이게 따로 외우면 나중에 기억이 잘 나지 않거든요. 그래서 통째로 외우시면 나중에 뭐 문법이나 그런 거 크게 고민할 필요 없이 자동적으로 네, on이냐 in이냐 at이냐 아, with인지 by인지 이런 거 구분하지 않고 고민하지 않고 바로 나올 수가 있을 겁니다. 그는 비행기 타고 있다. 영어로 뭐라고요? He is on the plane. 좋습니다. 자, 그러면 마지막으로 퀴즈 한번 드려볼게요. 그는 지하철을 타고 출근합니다. 그는 출근을 합니다. 뭘 타고? 지하철을 타고. 의미단위 하나, 둘, 세 개고요. 어, 이거 아, 아무리 생각해도 모르겠다 라고 하시는 분들은요, 다시 한번 돌려서 강의 듣는 거 추천해드리고요. 어? 알겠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댓글 남겨주시면 좋습니다. 저는 여기까지 하고요. 다음 시간에 또 찾아오도록 할게요. 감사합니다.